자, 그래서 어, 금년도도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그래서 남은 기간 잘 알차게, 예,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오늘도 어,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예. 그래서 일단은 뭐 주가, 아, 뭐 폭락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이걸 어떻게 지금 끌어올릴 것인지, 예, 지금 연준이 고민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어, 지금 이제 파월 의장도, 어, 결국은 이제 이거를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데, 예, 잘 모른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 러시아 전쟁도 우리가 터질지 몰랐던 것처럼, 어, 이 경기에 대한 부분들도 어떻게 복구를 시켜야 될 것인지, 일단은 지금 이 물가에 대한 부분들 이번에 못 맞추면은, 어, 지금 정상화 못 시키면은, 어, 연준에 대한 불신, 어, 파월 의장은 불명예스럽게, 예, 나가야 돼요. 어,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보고 있다. 예, 다만 이제 <clears throat> 지금 이제 기대감이 있는 것은, 어, 지금 이 년 연속 주가가 빠졌던 적은 거의 없어요. 어, 그래서 미국 주식 역사상, 어, 이 년 연속 간 적은 없기 때문에 금년도에는 좀 올려주지 않을까? 어, 그리고 상반기에 좀 빠지더라도, 어, 나 금리는 어느 정도 정리해주지 않을까? 어, 지금 안 올리거나, 아, 내리거나, 어, 이 이제 두 가지 선택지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죠. 예. 근데 지금은 뭐 쉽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여전히 지금 뭐 악재 비슷하게 가져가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뭐 언젠가는 이제 금리는 정리가 될 것이다. 어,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는 모르지만은, 어, 그거는 몰라요. 어, 누구 말 듣고 뭐 이런 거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내년에 오른다라고 하면은 모아가는 구간이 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장기적으로, 어, 바라보는 시각이 필요하다. 어, 그래서 몰빵 지금 뭐 많이 들어가신 분들이 있는데, 예, 특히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 어, 올해 지금 칠십 퍼센트가 빠져버렸어요. 어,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개미 분들이 테슬라에 이제 진심인데, 예, 뭐 개인적으로도 재료는 많다라고 해요. 어, 근데 지금, 어, 이, 입방정이라고 하죠. 어, 그래서 입만 좀 조심하고 좀 겸손하게 했으면 좋겠는데, 예, 관종이에요, 대표가. 어, 일단 머리 좋은 건 알겠어. 그러면 좀 겸손하게, 예, 조용하게 하면 좋겠는데, 여기저기 정치적인 발언하니까 대만에서 안 산다. 그리고 뭐 지금, 어, 구설에 오르고 있죠. 그리고 트위터에 대한 부분들, 어, 나도 못 믿겠어. 광고주 끊기고, 어, 그리고 오늘 보니까, 어, 지금 미국이 뭐 영하 오십 도 뭐 투모로우 막 이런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충전이 또 안 돼버렸어요. 어, 그래서 지금 크리스마스 때 분위기 좀 내려고 했는데 자동차 못 굴렸다. 어, 이제 이런 부분들. 그래서 지금 여러모로, 어, 이미지가 안 좋아지고 있다. 또 이제 중국 공장 문 닫았죠. 어, 그래서 이런 악재 어떻게 할래? 그리고 이제 주식 팔았죠. 어, 트위터 이제 인수, 어, 자금에 대한 압박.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데, 어, 앞으로 지금 고점을, 어, 뚫을 수 있을까라는, 어, 지금 이런 이슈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연간 수익률 사상 최악이다. 아, 공매도는 엄청 돈을 벌었다라고 하죠. 십구조. 투자자들 분노. 어, 그래서 일 년 동안 테슬라, 어, 지금 삼 점 오조를 샀는데 수요 둔화 우려, 중국 시장 부진에 머스크 외유까지 겹 악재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뭐 지금 사백사 달러까지 갔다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빠졌는데, 예, 지금 백이십삼 달러에 대한 부분들, 예, 어, 일단은 뭐 좀 봐야 되겠죠. 어, 봐야 되는데요. 어, 일단 비야디가 지금 굉장히 또, 어, 치고 나오고 있고, 전기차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이런 부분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올라가려면은 트위터가 대박을 쳐야 되는데 이게 될 수 있을까라는, 어, 대목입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뭐 주식 안 팔겠다라고 하는데, 예, 그리고 이제, 어, 선제적으로다가 이 금리에 대한 이슈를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연준을 향해서, 어, 금리 내려라, 어, 다 죽는다 라는 부분인데, 그리고 지금 인도량을, 어, 오십 퍼센트 늘리겠다라고, 어, 했지만 목표치에 미치지 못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 어, 그래서 지금 구십삼만 대, 예, 올해 백사십만 대를 넘겨야 되는데 가격 인하. 아, 그래서 여러모로 지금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서 테슬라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이 기업의 향방은, 어, 아무래도 트위터하고, 어, 지금 스페이스X, 예, 이쪽으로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도 여러 가지 또 구설이 있죠. 어, 그래서, 어, 여러 정황으로 봤을 때, 예, 지금 현재 막 지금 좋은, 어, 호재로서 움직이기보다는, 어, 여러 가지로 지금 구설에 오르면서, 어, 위험성이 노출돼 있다. 아, 이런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싸다고 무턱대고 들어가면은 좀 위험해 보인다. 아, 그래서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면 좋겠다. 아, 지금 이런 대목이고요. <clears throat> 푸틴 우크라이나가 협상 거부, 어, 패트리어트 미사일, 어, 파괴할 것이다. 어, 서방 러시아 분열하려 한다. 아, 라는 부분인데, 어, 지금 이 푸틴의 얼굴이, 이, 굉장히 변해가는 걸 보지 않, 보고 있지 않습니까? 어, 굉장히 지금 늙어가고 있다, 힘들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어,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지금 파킨슨병, 어, 지금 덜덜 떨린다라는 부분인데, 인간이라는 게 그렇죠. 어, 심리가 많이 작용합니다. 어, 최근에 지금 오은영 박사가 굉장히 또 히트를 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인간에 있어서 심리적인 부분이 중요한데, 어, 인간을 지금 죽여나가는데, 에, 내 지금 건강 상태는 온전할 수 있을까? 어, 인간이라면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모든 것의 핵심에는 러시아를 분열시키려는 이들의 정책이 있다며 어, 항상 분열과 정복을 시도했다. 반대로 우리의 목표는 러시아 국민 통합하는 것이다. 어, 이게 지금 올바른 방향일까요? 그리고 지금 이제 유에파를 탈퇴하고 에이에프씨로 이제 축구가 넘어온다라고 하는데 이거를 지금 어, 이제 받아줄 수 있을까요? 어, 그래서 아시아권에서도 이거를 어, 받지는 못할 것이다, 어, 라는 부분인데, 예. 그래서 지금 국제적인 왕따, 아, 그리고 이제 에너지 패권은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들 것이다. 아, 그래서 미국에서 기를 쓰고, 예, 에너지, 예, 전환을 시킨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석유가스 시대는 빠르게 종식을 해야 되고, 어, 러시아에 대한 심리적인 압박, 어, 그래서 우크라이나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어, 계속적인 응전. 예, 그래서 참으로 눈물의 전투죠. 어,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 난 거 보면은, 어, 그래서 앞으로, 어, 국제사회가 더 많은, 어, 군비 경쟁, 예, 그리고, 어, 또 이제 무기 개발, 아, 또 이제, 또 이제 모집에 대한 부분들, 예, 좌우지간 큰일이에요. 그리고 저출산에 대한 부분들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데, 예, 어제도 보니까 이제 대기업하고 공공기관만 육아휴직을 쓸 수 있고, 중소기업 솔직히 말해서 쓸 수 있나요? 어, 거의 불가능하죠. 거의가 아니라 백 퍼센트 거의 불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인원이 지금 세 명, 네 명밖에 없는데 임신해가지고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누가 그걸 좋아하겠습니까? 어, 그래서 조금 다니다가, 어, 또 복지 가려면 또 힘들고, 직원 새로 뽑고, 뽑을 때 애 있냐고 물어보고, 애 몇 살이냐고 물어보고, 안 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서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출산 대책, 예, 그리고 지금 학원 끊어주는 거, 어, 그리고 이제, 어, 또 돈을 줘야 되겠죠. 그래서 돈을 좀 이런 데 써라. 국회의원들 월급 좀 삭감해가지고 간다든지, 그렇게 해야지 예산 없다 이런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서 우리나라를 잘 지켜나가야 되겠죠. 어, 그래서 앞으로 이런 식으로 되면 우리나라는 자연스럽게, 어, 뭐 중국화가 된다라든지, 예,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어, 나라를, 어, 그냥 자연스럽게 먹히는 거죠. 전쟁 안 해도. 어, 그래서 육아 전쟁이다. 아, 이런 부분들, 예, 이슈가 크다라는 대목이고요. 그리고 지금, 어, 셀트리온 관련해서 레고캠 바이오가 증명한 에이디씨 눈여겨볼 기업은, 예, 그래서 신약 개발 본격화, 어, 알테오젠 임상 종류 개발 전략 설정 중. 예, 그래서 지금 이 분야가 뜨고 있고 실질적으로 실체가 있다. 그리고 이제 레고캠이라는 지금 이 벤처 바이오 기업이, 예, 지금 이게 몇 조입니까? 거의 기술 이전만 거의 뭐 지금 십 조에 가까울 정도로, 어, 많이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아주 큰 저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이 시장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고요. 어, 앞으로 지금 암젠에 에, 지금 다섯 개 타겟 대상 어, 가져간다라는 건데, 지금 이게 육조 오천억 어, 어, 굉장히 또 많이 했는데, 에, 대단하죠. 어, 셀트리온이 지금 매출이 예, 거의 이제 삼조 정도 가는데, 어, 이조 뚫고 어, 삼조 정도 이제 가려고 하는데, 예, 기술 이전만 육조 오천 들어갔으니 어, 대단한 성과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시장을 들어가야 된다. 어, 그래서 피노바이오하고 같이 들어간다. 어, 라는 부분들. 그래서 바이오시밀러 어, 베터와 함께 신약 개발 최우선 과제라고 밝힌 바 있다. 어, 그래서 지금 일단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고, 어, 지금 기술을 개발하고 있어요. 어, 이제 문제는 주가인데요. 어, 일단은 봐야 되겠죠. 어, 일단 신약을 도전하고 있는 만큼 이 성장성은 죽지 않았다. 감사합니다.